안녕하세요. 오늘도 은혜 가득한 예배를 방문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벌써 이제 봄도 후반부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제 여름을 맞이해야 하는 본격적인 더위를 준비해야 하는 시기가 이제 되어 갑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삶에 무언가 좀 이렇게 따뜻하게 스며들 만한, 따뜻하고 깊게 스며들 만한 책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느낌적으로만 그런 게 아니라, 아, 이 이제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이 계절에 보다 조금 더 쉽고 접근성 있게, 아, 읽고 느낄 만한 책을 여러분에게 오늘은 소개시켜 드려 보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려고 하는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시시한 일상이 우리를 구한다. 시시한 일상이 우리를 구한다. 아, 류호준 교수님의 책입니다. 어쩌면 이 교수님의 책을, 아, 한두 권쯤 읽어보신 분이 교회 가족 중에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시시한 일상이 우리를 구한다. 근데 여러분에게 이 책의 제목이 조금은 이상하고 의외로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시시한 일상이 우리를 구한다? 정말 그럴까 하는 생각이 이 책의 제목만을 들으면 생겨날지도 모르겠습니다. 시시한 일상이 우리를 구하다니 정말 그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요. 하지만 이 책을 읽기 시작하면 곧 고개를 끄덕이면서 그렇지, 그러한 평범하고 어쩌면 시시하게 느껴지고 치부할 만한 일상이 우리에게 구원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류호준 교수님은 신학자이면서도 시인처럼 섬세한 문체로 우리의 삶에 깊이 스며드는 하나의 흔적들을 하나하나 이 책의 내용들을 통해서 짚어갑니다. 바쁘고 분주한 삶, 때로는 무료하고 반복되는 매일 속에서 우리는 종종 하나님은 어디 계실까, 내 믿음은 잘 지켜져 가고 있는 걸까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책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우리의 하루 안에 계신다. 밥을 짓고 빨래를 하고 아이와 함께하고 출근하고 퇴근하는 그 모든 일상의 순간 속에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교수님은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자는 우리의 일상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본인의 일상의 경험들을 통해 우리에게 말합니다. 저자는 자신의 일상의 경험들 속에서 본인이 깨닫고 발견하게 되어진 하나님의 은혜와 임재의 내용들을, 그 따뜻한 경험들을 간결한 문체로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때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문제를 이분법적으로 생각할 때가 왕왕 있습니다. 교회에서의 성도로서의 삶과 그것을 제외한 내 개인의 일상을 분리해서 마치 이것이 별개의 서로 다른 것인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세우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을 창조하신 것 역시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하나님을 대신해서 관리하고 경작하고 다스리게 할 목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더군다나 로마서 십이 장은 우리의 삶이 우리의 그토록 시시해 보이고 평범해 보이는 일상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강조합니다. 우리의 일상은 절대적으로 신앙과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매일의 일상, 책의 제목처럼 시시하게 느껴질 정도로 평범한 우리의 일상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고 소명의 자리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너무나도 소중한 예배 자리이기도 합니다. 저자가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그가 경험한 매일의 일상들은 그 누구라도 경험해 봤을 아주 평범한 내용들입니다. 하지만 저자는 그러한 시시한 일들 속에 발견한 말씀의 깨달음을 기록해 나갑니다. 그 일상 속에 찾아오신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의 경험들을 하나하나 이야기해 갑니다. 은혜 안에서 발견하게 된 삶의 가치들을 우리에게 전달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저자의 이야기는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시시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일상의 가치를 되돌아보게 해줍니다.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예배의 자리임을 깨닫게 해줍니다. 아울러 저자의 이야기와 경험을 통해 우리의 일상이 어떻게 예배의 자리가 되고 어떻게 구원을 경험하는 자리가 되는지를 생각해 보게 합니다. 나아가 우리의 시시한 일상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복된 자리가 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줍니다. 저는 언젠가 신학교 시절 교수님에게 들었던 이야기를 교회 가족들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저는 수업 시간에 교수님을 통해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아니라 생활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책은 교수님의 그 생활신앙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되돌아보게 하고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내야 할 생활신앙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 가족들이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일상의 소중함과 그 가치를 깨닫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일상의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저는 바로 이런 이유들 때문에 이 책을 여러분께 추천하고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시한 일상이 우리를 구한다. 이 책은 거창한 사역이나 위대한 업적보다도 묵묵히 살아내는 매일의 일상의 가치를 우리에게 깨닫게 해줍니다. 그렇다고 책의 내용이 무겁거나 진지하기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자의 글은 꽤 짧지만 어렵지 않게 읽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짧고 어렵지 않다고 해서 울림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쉽게 읽지만, 짧게 읽지만 많은 생각들을 갖게 해줍니다. 하루에 딱 한 꼭지씩, 한 챕터와 내용씩 커피 한 잔과 함께 가볍게 읽기 딱 좋을 만큼의 책이 바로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시시한 일상이 우리를 구한다입니다. 특히 이 책은 이천이십오 년 우리 교회가 지향하고 기도하고 있는 말씀 따라 믿음대로라는 방향성과도 잘 맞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삶은 거창하고 무언가 이벤트가 있는 특별한 날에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평범한 일상 속에 있다라는 사실을 이 책은 우리에게 잘 전달해 줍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책을 읽으면서 그 사실을 발견하고 생각하면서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상의 소중함들과 은혜들을 발견하는 시간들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덧붙여서 또 이런 분들께 더욱더 이 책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자신의 신앙의 의미를 점검하고 되찾고 싶은 분들, 바쁜 가운데 하나님과의 소통을 내가 잃어버리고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고민하고 있는 분들, 그리고 깊은 묵상하는 부분들, 생각하고 사색하는 것을 즐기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책 한 권 읽어내기 부담스럽고 어려운 분들, 이런 분들이라면 이 책을 더더욱 추천해 드립니다. 사랑하는 교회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끔은 조용하게, 그리고 우리조차도 느끼지 못하는 아주 익숙한 방식으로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고 동행하십니다. 오늘 추천하는 시시한 일상이 우리를 구한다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과 일하심을 다시 한번 듣게 해줄 좋은 동반자가 되어주리라 생각합니다. 따뜻한 봄, 그리고 여름을 준비하는 이 계절, 창가에 앉아서 혹은 조용한 자리, 시간을 만들어서 이 책과 함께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함께하심, 내 일상 속에 오셔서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누려보면 어떨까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